이천이십오년 팔월 삼일 일요일 서울 제일 경주가 곧 펼쳐집니다. 이번 경주는 국 육 등급 이 세 오픈 천이백 미터 경주로 데뷔전을 치르는 신예들의 각축전이 예상됩니다. 우선 사 번 레베랑스는 주목할 만한 마필입니다. 유일하게 경주 경험이 있으며 데뷔전에서 삼 위를 기록, 연승률 백 퍼센트로 잠재력을 입증했습니다. 조교 또한 꾸준하며 체중도 안정적인 편입니다. 경험과 준비도에서 앞서 있어 우승권에 가장 근접해 보입니다. 이 번 대한파워는 기수와 조교사의 조합이 안정적이며 최근 훈련 강도도 좋습니다. 마체중도 사백오십삼 킬로그램으로 안정권이며 기승 경험이 있는 이동하 기수가 다시 한번 호흡을 맞추는 점에서 상위권 진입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번 블랙페페는 훈련량이 많고 조교 집중도가 높은 마필입니다. 제철 조교로 꾸준한 페이스를 보여줬으며 체중도 사백오십삼 킬로그램으로 평균과 동일해 신뢰를 더합니다. 아직 실전 기록은 없지만 준비 면에서는 우수합니다. 십 번 스톤트루퍼도 관심을 가져야 할 신예입니다. 마체중은 사백육십팔 킬로그램으로 당일 대비 호전세가 예상되며 조교 횟수도 평균 이상을 기록해 성장세에 있습니다. 실전 경험은 없으나 마방과 기수의 조합이 괜찮은 편입니다. 복병으로는 십일 번 마스터플랜을 지목해봅니다. 사백칠십삼 킬로그램의 당당한 체격 조건, 그리고 비교적 이른 시점부터 조교에 들어가며 탄탄한 준비를 해왔습니다. 유승환 기수의 냉정한 판단력이 한몫해줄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배당 가능성이 있는 일 번 머스키클리버는 아직 기록도 경험도 없는 말이지만 조교 횟수는 상당히 많고 동진 조교의 패턴도 일정합니다. 만약 예상치 못한 흐름이 나온다면 배당의 핵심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삼일 서울 제이 경주가 잠시 후 시작됩니다. 국 육 등급 삼 세 암말들이 벌이는 천이백 미터 단거리 승부. 각축 속에서 어떤 말이 선두를 차지할지 출주 마필들의 면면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구 번 스마일 남산, 조교 횟수와 강도 모두 상위권이며 훈련 패턴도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체중 데이터는 비공개지만 최근 조교 움직임과 기록 면에서는 성장 가능성이 충분히 엿보입니다. 복병으로도 언급했지만 오히려 우승 가능성까지 있는 강력한 다크호스입니다. 일 번 트리플 제니는 조인권 기수와 합을 맞춰온 마필로 훈련 횟수는 적지만 사백칠십팔 킬로그램의 체중, 최근 일 분 십칠 초 육의 기록 등으로 꾸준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험이 적은 만큼 잠재력이 큰 마필로 앞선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이 번 고스트게임은 출전 경험은 일 회뿐이지만 무난한 조교와 사백구십팔 킬로그램의 안정적인 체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임다빈 기수와의 호흡 또한 나쁘지 않으며 데뷔전에서 가능성을 보였던 만큼 이번 경주에서 입상권 도전도 유효합니다. 오 번 혜원용마는 오 회의 출전 경험과 함께 꾸준히 상위권을 노크했던 마필입니다. 평균 기록도 일 분 십팔 초대, 특히 조교 강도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변수가 많아 삼, 사 착 싸움에서 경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복병으로는 육 번 기다하라를 지목해봅니다. 여섯 번의 출전에도 아직 입상은 없지만 평균 체중 사백팔십일 킬로그램의 안정감과 더불어 조재료 기수와의 조합에서 새로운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훈련량도 풍부하고 변화를 모색하는 시점입니다. 고배당마로는 다시 한번 구 번 스마일 남산을 지목합니다. 강도 높은 훈련과 날카로운 컨디션이 겹치며 이변의 중심이 될 수 있는 마필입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삼일 일요일 서울 제삼 경주. 이제 막 출발을 기다리는 국 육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입니다. 이번 경주는 실전 경험이 있는 마필들이 중심이 되는 가운데 새로운 돌풍의 주인공이 등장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말은 이 번 히어로 초이스입니다. 삼 전의 출전 경력 중 두 차례 삼 착 기록이 있으며 복승률 육십육 점 칠 퍼센트, 평균 기록도 일 분 이십삼 초대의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경주에선 훈련량도 적절히 유지되어 컨디션 조절면에서 우수합니다. 오백삼 킬로그램의 안정된 체중 또한 강점입니다. 삼 번 라운더 벨몬트는 복승률 오십 퍼센트, 그리고 꾸준히 일 분 이십이 초대의 준수한 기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승하는 최범현 기수와의 호흡도 나쁘지 않으며 빠른 스타트와 안정된 후반 스피드로 이번에도 상위권 진입이 유력합니다. 십일 번 청에스타는 출전 횟수는 많지만 복승권에 간혹 진입한 이력이 있는 마필입니다. 기록 면에서도 평균 일 분 이십사 초 초반을 유지하고 있으며 꾸준히 상위권을 노크했던 경험이 이번 경주에서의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 조교 흐름도 괜찮은 편입니다. 팔 번 글로벌 기상은 조교 횟수와 강도 모두 상위권이며 마체중 또한 사백팔십 킬로그램으로 체격면에서도 우수합니다. 아직 실전 성적은 없지만 이번 경주에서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잠재 마필로 중후반 추입력에 기대를 걸어볼 수 있습니다. 복병으로는 일 번 그랜드파크가 눈에 띕니다. 두 번의 출전에서 한 번은 삼 착으로 입상권 경험이 있으며 평균 기록도 일 분 이십사 초대 중반으로 안정적입니다. 동아 기수와의 재호흡도 인상적이며 조교 강도도 우수해 복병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배당 가능성의 중심에는 구 번 옹행퉁퉁이 있습니다. 꾸준히 출전하고 있지만 실전 성과는 없으며 기록은 평범한 수준. 그러나 훈련량이 많고 기수 교체를 통한 변화 시도가 이어지고 있어 상황에 따라 이변의 주인공이 될 여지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삼일 일요일 서울 제사 경주 연령 오픈 국 오 등급 핸디캡 천삼백 미터 경주가 곧 펼쳐집니다. 혼전 양상이 짙은 이번 경주, 치열한 중위권 접전 속에서 누가 한 발 앞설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우선 강력한 우승 후보 일 번 최강 스피드가 눈에 띕니다. 데뷔전에서 바로 이 착을 기록하며 백 퍼센트 복승률을 기록했고 기록 역시 일 분 이십일 초 사로 빠릅니다. 전성규 조교사와 문세영 기수의 조합도 안정적이며 이번 경주에선 확실한 선두권 장악이 기대됩니다. 이어지는 이 번 퀀텀 K는 두 번의 출전 중 꾸준히 복승권을 유지한 마필입니다. 최근 기록도 일 분 이십일 초 육으로 수준급이며 조교 훈련 강도도 높은 편입니다. 장추열 기수와의 호흡도 나쁘지 않으며 선두권 추입이 기대됩니다. 사 번 서브스카이는 실전에서 꾸준한 성적을 보여온 마필로 복승률 삼십삼 점 삼 퍼센트, 평균 기록 일 분 이십이 초대 초반의 안정적인 흐름이 돋보입니다. 특히 조교량도 균형 잡혀 있어 실전 감각도 좋은 상태입니다. 십 번 글로벌 합성은 삼 전 일 승의 실전 감각에 복승률 육십육 점 칠 퍼센트라는 높은 수치를 자랑합니다. 평균 기록 일 분 이십이 초, 안정된 체중 관리까지 더해져 상위권 도전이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복병으로는 팔 번 민트 플레이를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기록과 체중에서 특별히 두드러진 성과는 없지만 조교 훈련에서의 꾸준함과 마방의 관리 능력을 감안할 때 이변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한편 칠 번 샤인볼트는 이번 경주 고배당을 노릴 수 있는 복병 중 하나입니다. 기록은 평이하지만 훈련량과 잠재력 측면에서 변수 역할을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대형 이변이 발생한다면 이 말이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삼일 일요일 서울 제오 경주 구 오 등급 핸디캡 천이백 미터 단거리 경주가 잠시 후 출발합니다. 총 팔 두의 마필이 출전한 이번 레이스는 치열한 순위 다툼 속 복병과 고배당의 가능성까지 동시에 안고 있는 혼전 양상입니다. 이번 경주의 강력한 우승 후보는 육 번 대원 용마입니다. 최근 기록은 일 분 십오 초 오로 우수하며 평균 체중도 사백오십칠 킬로그램으로 안정적입니다. 특히 출전 경험이 많고 최근 일 년 기준 복승률 이십이 점 이 퍼센트, 연승률 삼십삼 점 삼 퍼센트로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교 패턴도 규칙적이며 조제로 기수의 기승 경험도 풍부합니다. 사 번 세네 클래식은 출전 횟수는 적지만 삼 전 일 승, 복승률 삼십삼 점 삼 퍼센트의 연승률은 무려 육십육 점 칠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평균 기록 역시 일 분 십오 초 초반대로 안정적이며 오백오 킬로그램의 체중에서도 강한 주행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혁 기수와의 궁합도 뛰어난 점이 돋보입니다. 이어서 팔 번 캔버스 앵고는 꾸준한 출전과 함께 최근 기록 일 분 십육 초 칠을 기록하며 무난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통산 복승률 이십오 점 영 퍼센트, 연승률 삼십칠 점 오 퍼센트는 무시할 수 없는 지표이며 조교 강도 역시 상위권입니다. 입상 가능성은 충분해 보입니다. 칠 번 매니어는 유승환 기수와의 안정된 호흡을 바탕으로 최근 이전 일 복승, 연승률 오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만 체중이 다소 낮고 기록면에서 다소 밀리는 감은 있지만 훈련량과 성실성에서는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복병으로는 오 번 매니샤크가 언급될 수 있습니다. 통산 십구 전의 출전 경험을 자산으로 삼고 있으며 최근 기록은 일 분 십오 초 이로 빠릅니다. 다만 기복 있는 성적을 보이고 있으나 이번에는 잠재력을 폭발시킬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고배당마로는 일 번 배다리 레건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출전 경험은 풍부하나 기복이 심한 마필입니다. 하지만 최근 조교 내용이 나쁘지 않고 일 분 십팔 초대의 기록에서도 꾸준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혼전 경주에서 복병 이상의 변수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서울 제육 경주 천칠백 미터 장거리 전개가 펼쳐질 무대입니다. 출발부터 각축이 예고된 가운데 관록과 신예의 기세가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이번 경주의 중심에는 일 번 원더풀 테크노가 우뚝 섰습니다. 전적, 기록, 체중, 조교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완성형 마필. 최근 일 전 일 승으로 복승률 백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조교 훈련 역시 강도 높은 패턴을 유지하며 철저히 준비해왔습니다. 정정희 기수와의 호흡도 안정적입니다. 도전자는 이 번 승리 바로우즈. 데뷔전에서 여유 있는 승리를 거두며 실력을 증명했고 마이야 기수와의 전적도 호흡이 좋습니다. 체중 안정성도 높아 지속 가능성이 주목됩니다. 삼 위권 싸움에서는 삼 번 관악산 글로벌이 빠질 수 없습니다. 전적 삼 전 일 승, 복승률 삼십삼 점 삼 퍼센트, 평균 기록도 일 분 오십사 초대로 나쁘지 않습니다. 김성현 기수와의 전적도 오십 퍼센트 복승률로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죠. 다크호스는 단연 팔 번 벌교이수입니다. 전적은 없지만 꾸준한 조교 패턴과 강도 높은 훈련 스케줄이 인상적입니다. 기본 능력을 과소평가해선 안 되는 마필입니다. 여기에 칠 번 시크릿 상자는 복병 카드로 주목됩니다. 통산 팔 전의 실전 경험과 꾸준한 복승권 근접 기록을 갖고 있어 고배당 한 방을 노리는 팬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고배당 가능성을 품은 사 번 라운더 캐비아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정우주 기수와의 꾸준한 조합에다 조교 강도가 상당히 높아 이번 경주에서 깜짝 활약이 기대됩니다. 오늘 제육 경주는 경험과 능력을 갖춘 한 번, 두 번, 세 번의 상위권 구도 속에 복병 일곱 번과 고배당 네 번이 이변을 노리는 흥미진진한 구도로 전개됩니다. 경주의 막판까지 긴장감을 놓칠 수 없는 치열한 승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년 팔월 삼일 일요일 서울 제육십일 차 경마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제칠 경주 국산 오 등급 천칠백 미터 핸디캡 경주가 펼쳐질 예정인데요. 이 경주는 중장거리 전개 능력과 뒷심이 중요한 레이스로 조교 현황, 마체중, 기수와의 전적, 거리 적응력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순위를 예측해보았습니다. 오늘의 주목마는 팔 번 골든볼입니다. 이 말은 네 번의 출전에서 일 승 일 복승의 실적을 기록했으며 최근 기록은 일 분 오십이 초대, 최고 기록은 일 분 오십이 초 공팔로 경쟁 말들과 비교해 평균적인 기록 이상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마체중이 평균 사백칠십 킬로그램으로 안정적이며 삼 위 평균 체중인 사백오십구 킬로그램과도 큰 차이가 없어 이상적인 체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교도 빠짐없이 수행하며 꾸준한 컨디션 조절을 해왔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됩니다. 그 뒤를 바짝 추격할 말은 일 번 이드 디스크로입니다. 사전 일 승 일 복승의 준수한 성적과 함께 최고 기록 일 분 사십구 초 삼십이라는 강력한 스피드를 갖추고 있습니다. 기수 조한별과의 호흡도 좋습니다. 조교 횟수는 구 회로 이번 경주 출전 마필 중 상위권에 속하며 연승률 칠십오 퍼센트의 전적은 이 말의 꾸준함을 방증합니다. 체중 또한 오백십팔 킬로그램에서 꾸준히 유지 중으로 경기력의 기복이 적은 안정된 말입니다. 삼 위 예상마는 육 번 이망밴드입니다. 총 삼 전 일 승 이 복승이라는 뛰어난 효율성과 함께 복승률 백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비록 출전 경험은 적지만 실전에서의 집중력은 매우 높습니다. 최근 조교를 구 회 이상 충실히 수행했고 마체중도 평균 사백오십칠 킬로그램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거리에 대한 적응력은 아직 미지수지만 기본 능력은 입증된 상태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칠 번 블랙시대를 주목해야 합니다. 총 팔 전 중 삼 착 삼 회로 입상은 자주 하고 있지는 않지만 꾸준히 중위권을 지키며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안정적인 페이스와 중후반 탄력을 보일 경우 복병 이상의 성적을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복병으로는 이 번 글로리퀸이 떠오릅니다. 아직 실전 경험은 없지만 조교는 무려 십육 회를 수행하며 철저히 준비해왔고 마체중 사백칠십사 킬로그램 역시 삼 위 평균과 거의 일치해 기대를 모읍니다. 기승기수 임다빈 또한 기본기는 검증된 인물로 만약 흐름을 잘 타게 된다면 깜짝 입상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배당 마필로는 사 번 아치러너가 언급됩니다. 통산 전적 삼십일 전 영 승이지만 오 회 준우승, 사 회 삼 착 등 총 구 회 입상 경력이 있으며 연승률도 이십구 퍼센트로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조교는 꾸준히 받아왔으며 오랜 경주 경험을 통해 전개 판단 능력과 페이스 조절 면에서는 강점을 지닙니다. 이번에도 후미 추입 전개로 전개가 열릴 경우 이변의 중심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삼일 일요일 서울 제팔 경주 혼합 사 등급 천칠백 미터 핸디캡 경주에 출전하는 구두의 준마들이 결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일 번 블랙사탕은 조교 횟수 십사 회로 훈련량이 가장 많고 기승 경험이 풍부한 정정희 기수와의 복승률도 무려 칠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해당 거리 기록 또한 일 분 오십이 초 구의 빠른 기록을 보이며 연승률 백 퍼센트를 자랑하고 있어 이번 경주의 중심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번 카라위너는 통산 복승률은 높지만 최근 성적이 아쉬운 면이 있으며 훈련량과 마체중 관리도 무난한 수준입니다. 복병 마번으로 주목해볼 만합니다. 삼 번 거센 진격은 고배당 기대주입니다. 이전 일 승의 실적, 일 분 오십이 초 일의 빠른 기록, 평균 마체중 사백구십이 킬로그램 유지 등 기본기는 확실하지만 기승자 마이아와의 조합은 아직 미지수입니다. 변수가 많은 마번으로 분류됩니다. 사 번 칸맥스는 가장 높은 평균 마체중과 조교 십 주의 꾸준한 훈련, 기승자 김용근과의 호흡에서 복승률 이십팔 점 육 퍼센트라는 안정된 수치를 보여줍니다. 이번 경주에서 삼 위권 내 진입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오 번 빅토리퀸은 기수 김효정과 이전 일 승의 실전 호흡을 자랑하며 최근 기록과 조교도 준수한 편입니다. 특히 복승률이 오십 퍼센트로 높아 이 위권 유력 말로 평가됩니다.
육 번 자체 발광은 최근 다소 주춤한 성적이지만 마체중과 조교 성실도 그리고 리카디 마방의 조련이 뒷받침되는 복병마로 주목할 만합니다. 팔 번 나홀대왕은 상위권 평균 마체중에 근접하고 기승자 유승환과의 궁합도 준수한 편입니다. 중위권 이상의 성적이 예상됩니다. 구 번 구망명장은 전적상 다소 부진했지만 마체중 유지와 조교 이력은 탄탄한 편으로 경주 전개에 따라 삼 착 싸움에 가세할 가능성도 남아있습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삼일 서울 제구 경주 혼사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경주가 펼쳐집니다. 출발 신호와 함께 십일 두의 경주마가 힘차게 출발합니다. 초반부터 일 번 한센스타 빠른 스피드로 선두권에 나섭니다. 지난 전적에서 복승률 오십 퍼센트, 최근 조교 역시 안정적인 훈련을 소화한 모습이었습니다. 천이백 미터 단거리에서는 기록도 안정적으로 일 분 십사 초대를 기록하며 기대를 모읍니다. 여기에 임다빈 기수와의 호흡도 나쁘지 않아 첫승 가능성도 열려있습니다. 외곽에서는 칠 번 이구하이, 강력한 중속을 바탕으로 추입 태세를 갖춥니다. 통산 전적 복승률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최근 일 년 전적에서도 복승률 육십육 점 칠 퍼센트로 꾸준한 능력을 보인 마필. 문혜영 기수와의 호흡도 안정적이고 최근 기록 역시 일 분 십사 초대 중반으로 가장 눈에 띄는 경쟁마 중 하나입니다. 삼 위 다툼은 사 번 브리도시리슨이 유리합니다. 조교 횟수 육 주 차이지만 꾸준한 성적을 내며 통산 전적 구 전 일 승 일 복승 기록, 평균 기록도 일 분 십오 초대 중반으로 준수합니다. 여기에 송재철 기수의 기승으로 탄력적인 운영이 기대됩니다. 이어서 이 번 스터닝 퀸도 선두권을 위협합니다. 조제로 기수와의 복승률은 다소 낮지만 최근 팔 전 중 두 번의 입상을 기록하며 저력을 보였고 이번엔 거리 적응도 좋고 훈련 내용도 나쁘지 않습니다. 복병은 팔 번 친구캣입니다. 무려 열한 번의 출전 중 이 승 이 복승을 기록하며 충분한 실전 경험을 쌓은 마필. 훈련도 잘 마쳤고 김철호 기수와의 호흡도 믿음직합니다. 전개만 잘 풀린다면 삼복승권의 진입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배당 노림수로는 삼 번 명맹을 추천드립니다. 데뷔 이후 입상 경험은 없지만 조교 상태는 양호하며 사백팔십사 킬로그램의 체중에서 강한 걸음을 보였습니다. 단거리에서 깜짝 추입을 보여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번 경주는 한센스타의 선두 유지력, 위고하이의 강한 막판 추입, 그리도 시리슨의 꾸준한 기록과 실전 감각이 관건입니다. 복병마들의 전개 상황에 따라 고배당 가능성도 열려있는 경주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칠일 서울 제십 경주 국사등급 천칠백 미터의 치열한 승부가 펼쳐집니다. 오늘의 경주는 특히나 조교 강도와 전적, 기승조합까지 탄탄히 갖춘 말들이 다수 포진해 있는 만큼 마지막 결승선까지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승부가 예상됩니다. 일 위는 단연 십일 번 스마일 골드. 조교 횟수 십삼 회, 마체중 삼 위 평균과 일치하며 최근 일 년 복승률 육십육 점 칠 퍼센트의 통산 복승률도 사십사 점 사 퍼센트로 경이로운 성적을 자랑합니다. 기록 또한 평균 일 분 오십일 초대의 꾸준함을 보이며 압도적인 안정감을 안겨줍니다. 이 위는 이 번 슈퍼블루문. 출중한 일 년 복승률 사십 퍼센트, 평균 기록 한 시 오십일 분 구의 빠른 레이스 운영 능력을 갖췄으며 기승자 임다빈과의 호흡도 이미 두 차례 경험에 좋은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삼 위는 십 번 에코포레. 직전 경주 일 위, 최근 이 연속 입상, 기수 변경 후 전적 이전 이 입상. 기수와의 상성도 우수하고 마체중 삼 위 평균에 근접하며 훈련도 안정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사 위는 오 번 테마탄생. 전개에 따라 한방이 있는 말로 기승자 빅투아르와의 호흡에서 복승률 이십오 퍼센트. 해당 거리에서 이 승의 전적 또한 인상적입니다. 복병마는 육 번 레전드와우. 통산 복승률 오십 퍼센트의 출중한 전개력, 그리고 훈련에서도 강도를 높여왔다는 점에서 충분히 이변의 중심이 될 수 있는 마필입니다. 그리고 고배당을 노린다면 구 번 청산질주. 다소 불안정한 성적에도 불구하고 조교 패턴 변화와 적중 경험이 있는 기수 이현과의 재결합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의 마지막 일요일, 서울 제십일 경주가 곧 시작됩니다. 총상금 삼천삼백만 원이 걸린 이번 천팔백 미터 핸디캡 경주는 다양한 전략과 준비가 맞서는 무대입니다. 이번 경주의 일 위 유력 말은 육 번 플라잉 크루저. 훈련량, 조교 횟수 십 회, 복승률 칠십오 퍼센트, 체중 밸런스, 최근 전적까지 다방면에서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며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바짝 추격하는 별표 별표 이 위 예상 많은 칠 번 별콩 별표 별표입니다. 삼 전 중 이 회 입상 기록과 함께 훈련 강도도 꾸준하며 평균 기록 또한 상위권입니다. 별표 별표 삼 위에는 팔 번 히어로짱 별표 별표 이 유력합니다. 비록 아직 우승 경험은 없지만 이 차 기회의 백 퍼센트 연승률, 복승률 모두 출중한 말로 최근 조교 강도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별표 별표 사 위에는 삼 번 슈퍼선더 별표 별표가 예상됩니다. 기수 푸르칸과의 호흡은 아직 물음표지만 기본기가 탄탄한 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복병으로는 별표 별표 구 번 마이티넥 별표 별표 이 꼽힙니다. 다소 부진한 전적 속에서도 최근 기록 개선이 눈에 띄며 장거리에서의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변수입니다. 마지막으로 고배당 노림수는 일 번 퍼플신화. 복승률은 낮지만 조교 집중도와 출전 경험이 많아 단숨에 치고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오늘 제십일 경주는 훈련 강도와 체중 안정, 그리고 거리 적응력을 갖춘 말들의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며 막판 스퍼트가 순위를 가를 것입니다. 현장에서의 역전 드라마, 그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지금까지 서울 제십일 경주 예상 리포트였습니다. 지만 이 차 기회에 백 퍼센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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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가 예상됩니다. 기수 푸르칸과의 호흡은 아직 물음표지만 기본기가 탄탄한 말로 주목받고 는 별표 별표 구 번 마이티넥 별표 별표 이 꽃이 눈에 띄며 장거리에서의 가... 마지막으로 고배당 노림수는 일 번 퍼플 신화. 복승률은 낮지만 조교 집중도와 출전 경험이 많아 단숨에 치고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오늘 제십일 경주는 훈련 강도와 체중 안정, 그리고 접전이 예상되며 막판 스퍼트가 순위를 현장에서의 역전 드라마 지만 이 차 기회에 백 퍼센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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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가 예상됩니다. 기수 푸르칸과의 호흡은 아직 물음표지만 기본기가 탄탄한 말로 주목받고 는 별표 별표 구 번 마이티넥 별표 별표 이 꽃이 눈에 띄며 장거리에서의 마지막으로 고배당 노림수는 일 번 퍼플 신화. 복승률은 낮지만 조교 집중도와 출전 경험이 많아 단숨에 치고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강도와 체중 안정, 그리고 접전이 예상되며 막판 스퍼트가 순위를 가를 것입니다. 현장에서의 역전 드라마지만 이 차 기회에 백 퍼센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별표 별표 는 별표 별표 구 번 마이티넥 별표 별표 이 꽃이 눈에 띄며 장거리에서의 배당 노림수는 일 번 퍼플 낮지만 조교 집중도와 출전 경험이 많아 단숨에 치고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강도와 체중 안정, 그리고 접전이 예상되며 막판 스퍼트가 순위를 가를 것입니다. 현장에서의 역전 드라마는 별표 별표 구 번 마이티넥 별표 별표 이 꽃이 경험이 많아 단숨에 치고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강도와 체중 안정, 그리고 접전이 예상되며 막판 스퍼트가 순위를 가를 것입니다. 현장에서의 역전 드라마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강도와 체중 안정, 그리고 접전이 예상되며 막판 현장에서의 역전 드라
구독과 좋아요는 유신종합 예상지를 만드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상세 설명란에 유신예상종합지 온라인 판매 링크가 있습니다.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정확한 예측과 상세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승을 기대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삼일 서울 경주를 맞추셨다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